한 방에 갈 듯? 못 가나?
가. 가겠지.
난 폈다.
하지만 배가 없다면?
이게 어 물이 별로 없어가지고 자기장이 까지 잡히면
아, 배가 있긴 하다.
있어? 난 지금 중간에 떨어질 빌인데?
선박 같은데.
아, 겨우 들어왔다. 씨. 그래도 물에 떨어지네. 씨발.
아. 뭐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왜 애들 있어?
아니? 못 올라가서 내가. 빰빰바라바라밤. 어이, 너무 신기하게 생겼네. 어이. 허. 오. 엠십육? 잠깐만, 일 층을 다 털지도 않았는데. 엠십육 또 있네.
아, 에이케이.
와, 물 그래픽 보소.
아, 점프 뛰면 에임이 사라지는 것 같은데? 그치?
아니야, 달리면. 점프 말고 달리면.
아, 달리면 사라진 거. 아, 그래.
그냥 점, 그냥 있으면 안 달려. 점프, 그냥 있고 그냥 점프하면은 안 사라지는데 달리면 사라져. 여기 엠포 있네? Oh yeah. Oh yeah, 삼육 뚝배기.
아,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씨. 여기 삼 렙 가방, 이 렙 가방.
Oh yeah, 떡배.
자기장 어디냐? 아, 그나마 다행이다. 아까 뭐 배 있었어? 장호야?
아니? 오, 카고 팔? 어, 있었어, 배.
오키도키.
카고 팔은 먹었는데.
배율이 없죠?
응, 두 배.
어, 팔 배. 장호.
으흠. 너 두 배 안 끼지?
어, 너 팔 배 줄게. 둥, 둥.
너 오 탄이야?
나 오 탄 쓰고 싶은 칠 탄이야. <laughs>
흠. 가자.
가자.
배 여기 딱 하나 있네.
응, 그러네. 어디로 갈까?
이거조차 배가 없었으면은 어떻게 했을까?
여기 밑에 내려갈까?
뭐야?
어디에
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네가
여기 뭐 집이 많다 여기도.
당신을 말 그러네.
아니면 아예 일로 갈래?
어. 아, 그래? 너 운전할래?
괜찮아.
오케이. 잠깐만 해주라. 나 화장실만 갔다 올게. 삼십 초만.
나도. 어,
아, 잠깐만, 내가 해줄게 다시.
내가
어, 야, 제트스키도 있다는데?
그래?
어, 근데 안 보인다 제트스키는. 저건가? 어, 저거다, 저거다. 제트스키 있다.
그 앞에 있지.
에, stop, stop, stop.
어디?
아, 뒤에 있었어, 뒤에. 내가 운전할까? 선착장 뒤에. 어, 요거 뒤에. 요 사이. 어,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있어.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그치? 저거 아니야? 맞지?
어. 일 인 아니야 이거 일 인?
그런가? 한번 타보, 타보.
일 인 여기. 어. <laughs> 탈 수 있어.
이 인 아니야?
이 인이야.
어, 잠깐만. 됐다. 아, 나이스.
나 귀엽네 이거. <laughs> 얼마나 빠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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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laughs> 존나 귀엽네 이거. 야, 팔십, 팔십. <laughs> 존나 귀여워.
<laughs>
<coughs> 막 뒤집힌 거 아니야? 아니겠지? 어, 뭐야, 뭐야. 왜, 왜, 비행기 온다. 연합 방향.
존나 귀엽네? 여기 내릴까? 여기 내려서 차를.
그러자.
아, 뭐. 존나 귀엽네 이거?
속도는 빨라 그래도.
쏠 수, 쏠 수 있나? 아, 쏠 수 있네?
<laughs> 야, 에이케이를 한 손으로 쏴, 조준하면. 대박이야.
와.
힘도 좋아, 한 손으로 쏘.
그러네.
<laughs> 존나 귀엽다, 이거.
흑인이네 둘 다. 우리 둘.
삼백 뚝배기.
아, 저기 또 타! 저기 있다.
또 있다.
나, 나도 저, 나, 나 타, 타봐야겠다. 호이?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아, 따요.
오.
<laughs> 운전하기 힘들어, 그거.
<laughs> 오.
커브, 커브 끌기가.
그러네. 어, 존나 귀여워.
<laughs>
상대방이 맞추긴 쉽겠다.
그렇지. 오토바이랑 가까워서 그런 것 같아.
어.
그리고 기존 땅에 있는 오토바이 타다가 느리니까 맞추기 쉽겠지?
그치? 아, 존나 귀엽네 이거. 이거 세워놓을래 그냥? 세우지 말, 아, 저 올리지 말고.
어차피 여기 말고는 이제 별로 안 있지 않을까? 혹시 모르니까 세워.
아, 그러네. 확 꺾으면 어떻게 되나? 우와. 오.
네. 뭐지 하지?
오, 씨, 존나 신기하네.
뭐야 이거?
왜?
우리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고 못 나가, 못 올라, 못 올라가는 데가 있네. 여기도 통곡의 다리인가 있지? 아니네?
다리 존나 많아 여기. 안 털린 것 같은데? 갑자기 진짜 똥 마렵네 씨발.
아, 이게 연사랑 점사밖에 없네 이제 아직은.
어, 사운드. 아, 너 소염기 필요하냐?
뭐 카고팔?
아니 아니 에스알. 아, 맞다. 너 템 줄게. 너 일로 와봐. 너 어딨냐? 아씨. 팔 배율이랑 소염기 필요한 거 써.
에스엠지는 필요 없는데.
어, 그럼 나 에스엠지 다시 줘봐. 나 그냥 더피해서.
떨궜어.
너 오 탄 쓰냐, 장호야?
응.
어, 에스엠지 오 탄 써. 아, 오케이. 오 탄 줄게.
난 오파, 오탄 많아.
아, 그래? 오케이.
응.
내가 삼십 발 있어가지고.
다 그냥 모이네.
여기서 잠깐 대기하자. 아, 이렇게 저기 잘 안 보이냐.
그니까. 오탄 또 있다. 예.
오 탄 총 보이면 나 말해줘.
응. 템도 구분이 잘 안 가, 씨.
너 가니까.
네 배 있다. 어, 얘야.
오케이. 그럼 저 네 배 주실 수 있나요?
응. 음료수.
네 배, 어.
<laughs> 일로와. 나 어렵다.
자기장 바뀐다, 이제 곧.
차가 없네. 그러고 보니. 어, 이거 자전거 탈 수 있나? 못하네? <laughs>
아, 깜짝이야.
자전거 탈 수 있으면 존나 웃기겠다. 어?
누가 차 배달 안 해주나? <laughs> 어, 여기 오 탄 있다. 아, 오 탄 총. 엠십, 아, 우지를 버리고 엠십육을 써야겠다.
이제 사막맵은 신발을 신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어, 저 차인가? 아, 저 폐차인가? 아이씨. 어디쯤이었냐면 여기.
노란색?
가야 돼, 장호야. 어, 주황색.
다리를 건너갈까? 건너가야겠지?
건너가자.
야, 제트스키 타고 넘어갈래? <laughs> 여기까지? <laughs>
아, 그럴래? 그래?
아까 제트스키 타고 오면서는 봤을 때는 차는 좀 있었는데 길가에.
아, 그래?
음, 근데 제트스키 타느라
정, 난 정신없이 나왔어.
어디였냐? 씨, 참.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아, 그쪽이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사십칠, 사십.
폴리나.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노란 핑으로 가.
<laughs> 어려워 이거 어려워. 왔다 갔다 점프할까?
너 뒤로, 뒤로 날아가? 아, 가. 간다, 간다. 오오오. 오, 저, 존나 민감해. 간다, 간다.
느낌은 여긴데.
아, 글로 갈까, 그럼 차라리? 그죠? 아, 제트스키 이거 족간지네?
나 귀여워.
존나 나무야, 그리고 또, 여기는 뭔가.
어, 버기다.
어디? 차라리 버기를 타고 갈까? 아, 저기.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럼 갖고 갈게. 버기를 가지고. 움직여야 될 거지.
일단 여기 내린다. 좋아, 좋은 제트스키였다.
어, 내가 글로 갈게.
야, 버기 소리 보소. 어, 버기 멋있어졌어.
어. 털린 것 같은데?
아니야. 어? 그런가?
털렸다, 털렸다.
이렙 조끼다.
어, 나 먹으러 갈게.
여기 이 층 올라가자마자. 너한테서 반대편.
이 층? 아까 거기.
아니? 너한테서 반대편 이 층.
아, 오케이.
사막맵은 집 지키기가 좀 빡센 구조다. 그냥 어디 지형지물 안에 숨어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구상이 없구나.
아, 그래. 나 두 개. 나 하나 줄게, 가서. 너 거기 이 층에 있지?
나 드링크는 네 개 있어.
나 드링크 하나.
드링크 먹어.
Thank you. 먹어서 먹었어.
카구팔. 뚝배기.
올 텐데?
이쪽은 많이 없고 이쪽에 많이 있겠지 지금.
아, 그러겠네.
이쪽은 여기가 위에가 언덕이라 아예.
음. 아, 이게 양쪽에 문이 없네. 이게 좀 그러네. 양쪽에 있으면 딱 좋은데.
아직 이 층 집 좋은 걸 못 봤어.
그러니까.
옛날 같았으면 이런 거 차고진데.
음.
좋은 집을 발견해야겠네. 뚝배기. 아이고. 여기 위로 갈래 여기?
어디냐? 오케이, 지금 가자. 일로 못 나가나? 아, 나간다.
올라가네?
어, 홀로그램이다.
야하.
홀로그램 먹어야지.
뭐야?
두두두두두두두.
또 거기 소리가 무서워. 나오는 거. 또 가야 돼.
응, 안 붙여. 배기음, 배기음 나 진짜. 오,
오. 오. 위에 보이는 거
오, 올라가네. 호호.
내 앞으로 올라가.
여긴 못 올라갈 것 같은데?
간다. 차, 차, 차.
어, 따시!
<laughs> Oh my God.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나가야 돼. 어, 그 옆으로. 어, 그렇지. 나이스. 따시!
우와, 우와. 여기 계단이 있다. 계단이래 씨.
돌아가야 돼. 어. 뭐야, 이거. 오호.
아, 이거 다 똑같은 구조네.
사막맵은 어떻게 보면은 창고가 그냥 털기 편하겠다. 음, 드링크.
어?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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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간지코트.
아.
음, 한조.
와, 쫙 다 보이네.
뭐 이 창고 이 층 어떻게 올라가지? 원래 못 올라가게 돼 있는 건가?
못 올라가?
원래 못 올라가게 돼 있네?
저기 안 보이네.
그니까.
아, 못 올라가 원래?
응.
아, 그러네.
어, 총소리.
어디?
이 방향? N 방향.
총소리 난다. 난다.
그러니까 저기, 저기 능선 여기 같은데, 여기 넘어서? 능선 안 보여. 팔 배인데도.
그러네.
넘어서 가자. 어차피 자기장, 자기장 왔으니까 가자.
절로 갈래? 아, 저기 한번 보자. 아, 그래?
천천히 가야 돼.
아, 그러네. 와, 다 보인다.
그니까. 와, 그래픽 보소? 잠깐만, 드링크 더 먹고 갈까?
음,
어차피 절로 갔어야 된다, 우리가.
그러네. 저기 있다. 삼백오십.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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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나 맞았다. 와, 존나 잘 쏜다. 잠시만. 어, 뭐야. 어디야? 잘 쏘는데?
한 대.
스물.
한 대. 둘 다 한 대씩 몸샷.
와, 씨발 잘 쏘는데?
오씨.
도핑 좀 할게.
뭐야.
어딨냐? 나 딴 데서 맞, 걔한테 맞은 건가?
쏜다. 어디서 보는 거지?
왜 대가리만 내밀고 있어. 어이씨.
오. 더 올라와봐, 정호야.
안 보여 어차피 여기.
어, 일로 올라와봐. 아, 그래?
쟤네랑 싸우면 안 되겠다.
어디 있어?
저기 바위 사이에
아, 그래?
저기 그 언덕 두 개잖아. 저 보면은 어 두 개잖아.
삼백오십? 어.
저 사이 틈에 삼백오십오야 정확히.
응.
네 자리에서 삼백오십오.
아, 삼백오십오. 아, 오케이. 절로 피해가려면 어디로 가? 아, 저기 있다. 길리야, 길리, 씨바. 쟤, 길리야. 어, 쏜다. 어, 프라이팬. 안라이팬. 오지구요, 지리구요, 지리구요, 무빙 지리구요, 무빙, 무빙. 넘어왔다, 언덕으로. 잘 쏜다.
사라졌어. 그니까 잘 쏴 애들.
어, 잘 쏴, 잘 쏴.
여기, 여기 앞에다. 백십, 백십 방향.
저기 있다. 백삼, 백삼십. 내 방향에서 백삼십. 싸운다.
여기 언덕이 많아서.
어, 그 방향, 어, 정호 지금 보는 방향 백삼십에 있었어. 저 새끼. 어, 이 자리 좋은데? 또 걸렸다. 이쪽으로 넘어올 텐데?
쏜다.
쏜다. 어디지? 위인 거 같은데? 얘 어디지?
위에서 쏜 거 같지?
어. 어디지?
소음기라.
쐈는데? 아, 저기 있다. 삼백이십.
삼백이십, 삼백이십. 언더. 여기서 안 보이고. 어, 니, 니 그 자리 맞을 수도 있다, 장호. 조심.
거기 둘 세워져 있는데.
음. 뭐, 나 어디서 맞는 거야?
여기 있다.
뒤인가?
아, 여기 있네, 왼쪽에.
아이고. 어디, 어디? 왼쪽이야?
응.
아, 쟤네한테도 나 맞는데? 어디?
저 위쪽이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저 위에 죽었다, 죽었다.
살릴게, 살릴게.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쟤는 위에 애들이 잘 쏴.
어, 위에 보이지?
어, 좀 보인다. 어, 아, 제발 보면 안 되는데.
쟤 우리 모를 거야, 아마. 뭔가 달려오는 거 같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너, 너 도망가. 내가 엄호할게.
일단 내려가.
도망가.
일단 나무까지.
내려왔다, 내려왔다, 쟤. 어, 잘 쏴. 어, 잘 쏴. 잠시만. 어어어. 어, 잘 쏴. 씨.
저기 있다. 쟤네도 바위 틈에 있는데, 한 명.
내가 못 쓰는 거야.
보여, 어, 보인다.
어디 있지? 씨.
되게 머리만 빼꼼빼꼼하고 있어, 지금. 저기 정확히 W에 한 명이랑.
어, 보인다. 아씨.
와, 이거 잘 봐야 되네.
음, 저기 있네. 이백팔십오 조로 좀 갔네. 구상도 없고 에너지 드링크도 없고 좆됐다, 씨. 아, 또 절로 가야 되네. 쟤 와야 되고. 어, 뭐야? 아, 뭐야? 와.
저 위에 있다.
잠시만, 나 내려갈게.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걔네가 저기 있는 것 같아. 길리 슈트인데, 걔?
어, 하나 길리야. 아, 구상도 없는데? 나 붕대도 없는데. 너도 없지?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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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오케이. 수류탄 있잖아. 아씨.
길리 슈트 한 대.
오케이, 오케이. 나 뒤로, 뒤로. 아, 나 버려라. 아, 저 위에 있네.
한 대가.
나이스! 한 대.
너 어딨어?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쟤 위에 있어. 삼백이십오 쪽에.
그건 알아.
나 버려, 나 버려, 나 못 살릴 거야. 아, 아씨, 잘 안 보이고 잘 쏘네, 상대가.
그러니까 잘 쏴.
삼십오 초 장호. 여기 있다. 삼십. 밑으로 돌아가는 게, 어, 돌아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쏜다, 쏜다, 쏜다. 밑으로. 아, 무빙, 까비.
<coughs> 야, 애들 잘 쏴.
<laughs> 잘 쓴다.